안녕하세요, 눈파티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최고 인기 포켓몬 가운데 하나인 이브이를 랭크 배틀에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브이의 스펙이에요. 미진화 포켓몬답게 전체적으로 처참한 능력치를 하고 있는데요. 어느 하나에 특화되지 못하고 모든 종족값이 오십에서 육십으로 평이하게 낮기 때문에 다른 미진화 포켓몬들과 비교했을 때 특히나 더 사용하기 힘든 포켓몬이에요. 피카츄는 스피드라도 살짝 높고 무엇보다 전기구슬로 화력만큼은 나름 출중한데 여러모로 마음이 아픕니다. 하지만 이브이도 나름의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특성이 적응력이라는 것이에요. 이 특성은 자신과 똑같은 타입의 기술을 사용할 때 기술의 위력을 두 배로 올려주는 특성인데요. 그래서 공격 종족값이 파이리급임에도 노멀 기술에 한해서만큼은 그럭저럭 괜찮은 데미지를 낼 수 있습니다. 또 이브이는 바둥바둥이란 기술을 배우는데 이 기술은 자신의 체력이 낮을수록 데미지가 상승하는 신기한 효과를 갖고 있어요. 따라서 자신의 체력이 가득 차 있으면 상대방 공격을 체력 일로 버틸 수 있게 해주는 아이템 기합의 띠를 주고 상대방 공격을 버틴 뒤 바둥바둥으로 강하게 때리는 식으로 오늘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오늘 사용할 이브이의 형태입니다. 내구는 원체 낮은 데다가 딱히 보정한다고 이득 볼 여지도 없으므로 공격과 스피드에 모두 투자했습니다. 기술 배치는 주요 공격기인 바둥바둥과 전광석화, 이 기술을 맞은 상대방을 다음 턴에 잠들게 하는 상태 이상 유도 기술인 하품, 상대의 기술을 맞아도 해당 턴에는 쓰러지지 않게 해주는 기술인 버티기를 채용했어요. 바둥바둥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운영하시면 되고, 바둥바둥 한 다음에 상대가 기합의 띠로 버텼거나 데미지가 부족한 경우에 상대보다 먼저 공격할 수 있는 기술인 선공기 전광석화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못 이기는 포켓몬이거나 상대방 다이맥스가 예상되거나 혹은 상대방이 고스트 타입인 경우에는 하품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 기술을 맞으면 다음 턴에 상대가 잠들게 돼서 상대는 교체하거나 다이맥스 턴을 낭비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버티기는 상대가 다이맥스 했을 때 사용해주면 다이맥스 턴을 한 턴 끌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뭐 트릭룸이나 벽갈이 포켓몬 상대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배틀 영상에서 자세한 사용법을 보시겠습니다.